전파 낭비, 서버 낭비, 트래픽 낭비, 감정 낭비, 세금 낭비. 지난 주말 공중파 TV를 통해 국민의힘 대선 후보 토론회를 지켜봤던 국민들의 한 줄 평입니다. 어떤 시민분은 제발 이 토론 방송을 해외로 송출하지 말아달라고 방송국에 부탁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대한민국 제2의 정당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나온 대선 후보들은 사실상 전광훈 당과 윤어게인 후보들이었습니다. 대놓고 내란 계엄을 옹호했습니다. 미완의 내란을 완성시켜 보겠다는 기세입니다. 볼수록 불쾌한 버전의 봉숭아 학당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제1야당이 될 것입니다. 헌정 질서를 부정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이 집단이 민주공화국의 제1야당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정하기 싫은 현실, 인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현실을 민주적 시스템을 통해 인내심을 갖고 바꿔내야 합니다. 압도적인 정권 교체가 절실한 이유입니다. 동시에 과감한 정치개혁이 절실하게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가 민주헌정 질서 내에서 경쟁하고 타협하며 반헌정 집단들을 밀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란 종식을 향한 고단한 여정을 국민의 힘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압도적 정권 교체와 과감한 정치개혁을 통해 국민의힘을 유권자들이 해체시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조국혁신당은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싸우겠습니다.